네, 안녕하세요. 자, 이 추론 문제죠. 자, learn and live가 다음 글에서 의미하는 바가 뭔가를 묻는 문제입니다. 자, 오케이. Learn and live, 오케이. 이게 무슨 말이죠? 글자 그대로. 자, 배우고 그 다음에 살아간다. 그렇죠? 배우고 살아간다라는 것이 다음 글에서 의미하는 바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오케이, there is a critical. 이 문제는요, 이제 어, 밑줄 부분이 마지막에 있죠. 마지막에 있는데 이 부분을 주변 문장하고 paraphrasing, 그렇죠? 의미하고 표현 다르게 paraphrasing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볼게요. 네, there is a critical factor. 중요한 요인이 있습니다. 어떤 요인이냐면 determines, 결정하는 요인입니다. Whether your choice will influence that of others. 당신의 선택이 남들의 선택에, 다시 당신의 선택이 남들의 선택에 영향을 미칠까 아닐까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인이 하나 있습니다. 그런 얘기죠. 자, that은 뭘까요? 하면 당연히 뒤에 주어가 없으니까 선행사 있으니까 얘는 관계 대명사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자, 보세요. 요 that of others에서 이 that은 뭘까요? that은 요 that은 바로 뭐냐면 앞에 있는, 그쵸? 앞에 있는 choice가 되겠습니다. choice. choice가 되겠습니다. choice. 그래서 이 요 choice가 바로 that인 거예요. 이렇게. 알았지? 자, that은요. 앞에 나오는, 그쵸? 앞에 나오는 뭐? 단수 명사. 다시 앞에 나오는 단수 명사를 대신, 다시 앞에 나오는 단수 명사를 대신할 때 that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케이. 남들의 선택과 당신의 선택을 비교하는 거죠. 자, 앞에 나온 동일한 명사를 대신 사용할 때 단수 명사할 때는 that, 복수 명사일 때는 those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those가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네. 자, the visible consequences of the choice. 그 선택에 눈에 보이는 결과들이라는 거죠. 다시 그 선택에 눈에 보이는 결과들. 이게 바로 뭐냐면, 그렇죠? 눈에 보이는 결과들이 바로 자, 여러분의 선택이 남들의 선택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중요한 요인이라는 겁니다. Take the case of 하게 되면 누구누구의 예를 들어보자는 얘기인데 아델라 펭귄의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는 얘기죠. 자, 이 they가 누굴까요, 여러분들? 바로 아델라 펭귄입니다. 이 펭귄들은 종종 뭡니까? Are found. 자, are에다가 found 들어가죠. 그 다음에 ing입니다. 그래서 they are often found strolling in large groups. 아주 대규모로, 아주 여러 집단으로 stroll 하면 거닐다, 다니다 뜻이죠. 자, 이 아델라 펭귄들은요, 그러니까 uh, large group입니다. 아주 큰 그룹으로, 큰 그룹으로 돌아다니는 것이 종종 발견됩니다. 어디 향해서? Toward the edge of the water. 물 edge가 자, 모서리죠? 네, 이 물 모서리 부분 가장자리를 향해서 무리를 지어서 다닌다는 거죠. 뭘 찾으러? 음식을 찾으러. 그렇죠? 시작. 뭐뭐를 찾아서. 시작. 뭐뭐를 찾아서 이런 뜻이죠. 음식을 찾아서.
자, yet 나왔습니다. 하지만 자, 위험이라고 하는 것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In the icy cold water. 자, 차가운, 그쵸? 이 얼음처럼 차가운 물 속에서는 위험이 항상 도사리고 있다는 거죠. There is a leopard seal for one. 자, leopard seal. leopard seal이 존재합니다. For one 나왔으니까 자, 이때 for one, 이 one은 뭘까요? leopard seal이죠. 네, 얘들 경우에는요. 얘들은 펭귄을 음식으로 먹기를 정말 좋아합니다. 선행사가 one이죠. 바로 leopard seal입니다. 여기 나오네요. 얘입니다. 표범 같은, 그렇죠? 아, 물개네요. 자, 표범 물개입니다. 오케이. 삼 인 단수이기 때문에 likes가 된 거죠. 됐나? 오케이. 자, what is an Adela to do? 그럼 아델라가 뭘 할 수 있나요? The penguin's solution. 그 펭귄의 해결책은 뭐냐면 waiting game. 기다리는 게임을 하는 겁니다. 음, 이렇게 위험이 도사리고 있으니까 그 펭귄들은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 그렇죠? 예, waiting game을 하는 것입니다. 자, 이 펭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립니다. 자, by the edge of water, 물 모서리 가장자리에서 기다리고 기다립니다. 언제까지 기다리죠? Until one of them, 그들 중에 한 마리가 gives up, 포기하고 jumps in, 그 물속으로 뛰어들 때까지 기다려요. 주위 살핀다는 거죠. 네. The moment that occurs, 그것이 발생하자마자 요 the moment가 접속사예요. 접속사로서 뜻이 뭐냐면 뭐뭐 하자마자가 돼요. 그 순간이 아니고. 자, 여기 주어 동사 되겠습니다. 여기 접속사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그 상황이, 그러니까 그 중에 한 마리가 포기하고 뛰어든다고 그랬잖아. 그 상황이 발생하자마자 the rest of, the rest of 나오죠. The rest of 주어가 되고, 자, 여러분들 the rest of 다음에 주어 나오죠. 요것이 자, 복수이기 때문에 watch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치? 어, 그래서 그 펭귄들 중에서 나머지 펭귄들이 뭡니까? 그러니까 the rest of 다음에 of 다음에 주어입니다. 얘가 주어 아닙니다. rest 주어 아니에요. 네, 이 펭귄들이 뭡니까? watch, 기다려, 어? 구경하는 거죠. With anticipation, 기대감을 가지고 구경을 합니다. 그렇죠? 뭘? To see what happens next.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기대감을 갖고 쳐다보고 있다는 겁니다. 자, if the pioneer 이제 하나 더 언급하면 여기서 이제 watches라고 쓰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주어가 얘예요. The rest of 다음에는 주어가 of 뒤에 주어라는 거 명심하십시오. 만약에 그 선구자가 다시 말해서 먼저 뛰어든, 그치? 어, 이 펭귄이 살아남으면 그 밖에 나머지 펭귄들이 follow suit라는 것은 따라한다는 겁니다. 그렇죠? 자기들도 뛰어들어가서 또 점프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will 나왔죠? 네, 요거는 뭐냐면 if 때 조건 부사절. if 때 조건 부사절에서 자, if절은 현재지만 주절이 미래니까 어떻게 해요? 이렇게 survives에서 동사 현재 왔습니다.
그 밖에 다른 어, 펭귄들이 또 follows, 뒤를 따릅니다. 자, 근데 이 앞에 나왔던 이 선구자가, 그치? 죽게 되면, perishes, 죽게 되면 그들은 turn away, 외면한다는 거죠. 돌아서서 다른 곳으로 간다는 겁니다. 마찬가지 미래 왔죠? 한 펭귄의 운명이 모든 다른 펭귄들의 운명을 결정 또는 변화시킨다는 겁니다. 그들의 전략은 뭐냐면 여러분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Learn and live. 뭐냐면 먼저 배운 다음에 살아간다. 이게 뭘까요, 여러분들? 먼저 주, 어, 이렇게 하면 확신하겠다, 괜찮겠다, 안전하다라는 것을 배우고 나서 그렇게 움직인다는 겁니다. 알겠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볼까요? 선택지 보시게 되면 정답 오 번이죠. Follow another's action. 다른 사람의 액션을 따라간다는 거죠. Only when it is proven safe. 그것이 오직 뭐야? 이 안전하다고 증명될 때까지만, 될 때만이, 그쵸? 다른 사람의 행동을 따른다는 겁니다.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됐죠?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문맥 속에서 의미 추론이 중요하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이렇게 합니다. 네, see you next time. 네, 바이바이.